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구는 다가오는 여름 코로나19 일시 유행에 대비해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접종 기간을 연장합니다. 기간은 오는 6월 30일까지로 65세 이상 어르신, 면역 저하자 등은 접종하실 수 있는데요. 백신은 화이자로 신분증을 지참하신 후 관내 위탁 의료기관에 방문해 접종하시면 됩니다. 의료기관 현황은 성동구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방문 전 유선으로 백신 재고 및 진료 시간을 확인한 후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침할 때 옷소매로 가리기, 비누로 30초 이상 손 씻기, 자주 환기하기 등 호흡기 감염병 예방 수칙을 준수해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구의 대표 물놀이 명소 살곶이 물놀이장이 리뉴얼을 마치고 오는 6월 20일 개장합니다. 기간은 오는 8월 31일까지로 매주 월요일을 제외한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는데요. 7월 12일부터는 야간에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고정 그늘막 신규 설치, 워터캐논, 워터젯 시스템 등 최신 물놀이 시설을 도입했으며 어린이를 위한 게임, 만화 상영 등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했으니 안전하고 쾌적한 물놀이장에서 더위도 식히고 가족 이웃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6월 셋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은영이었습니다.